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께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또 말씀의 은혜를 통해서 더욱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시는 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들려주셨던 많은 비유의 말씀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바로 탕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에 다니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인이 바로 탕자입니다. 자, 탕자는요, 부유한 아버지 밑에서 부족한 것이 없이 지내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탕자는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의 집에 있는 것이 좀 갑갑했는지 아니면 좀 더 넓은 세상을 좀 경험하고 싶었는지 기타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히 설명은 나오지 않지만 그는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훗날 돌아가시면 자신에게 주게 될 그 유산을 좀 미리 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근데 그 당시 아버지는 매우 정정하셨지만 그러나 아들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으셨고, 그리고 두 아들들을 다 불러서 각자 첫 아들과 둘째 이 탕자에게 각각 재산을 나눠주게 되어집니다. 자, 그리고 첫째 아들은 이전과 똑같이 이제 아버지의 곁에서 머물러 있었지만 이 둘째인 탕자는요, 이제 며칠도 되지 않았는데 이제 아버지에게 받은 재산을 다 가지고 이제 먼 외국으로 떠납니다. 자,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로 허랑방탕하게 살아갔습니다. 저 돈을 물 쓰듯이 쓴다고 하죠. 정말 그는요, 오직 쾌락만을 쫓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그는 주변에 그 돈을 보면서 아마 적거리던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이고, 술집에 가든 아니면 윤락시설을 가든 아마 인기가 아마 되게 많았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것도 이제 잠깐이었고요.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있던 돈을 다 허비하고 나서 빈털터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또 마침 그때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의 흉년이 이제 크게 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어려운 때를 이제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동안 그에게 있었던 돈을 바라보고 있었던 사람들도 아마 이미 다 떠나가 버렸을 것이고, 그는 어디에 의지할 사람도 없고, 또 정말로 친한 친구 한 명 없이 정말로 어느 집에 들어가서 이제 겨우겨우 사정을 해서 이제 그 집에 있는 돼지를 키우면서 이제 그러면서 입에 간신히 풀칠을 하는 그런 인생으로 전락하게 되어집니다. 또 그 당시에 또 흉년이었기 때문에 어떤 때는요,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고 하루하루 또 매우 힘겨운 삶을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성경은요, 그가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이제 돼지가 먹는 그 귀한 열매를 이제 구하려고 했지만 그 열매를 주는 사람조차 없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았는지 우리가 짐작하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고 나니까 자신의 인생이 비참해지고 힘들어지게 되니까 그제서야 그는 아버지의 집이 생각이 났습니다.
자, 사람은요 이렇게 뭔가 어려움을 좀 겪어봐야 철이 드나 봅니다. 탕자도 그랬어요. 어려움을 겪고 나서야 이제 그동안 자신이 아버지 집에서 얼마나 편하고 행복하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바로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염치에도 불구하고 돌아가기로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염치가 없잖아요. 자신의 그 많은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다 날려버렸고 이제 빈털터리로 가야 되니까 하늘을 보기에도 아버지의 보기에도 정말로 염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도 아버지의 집에 이제 가기로 결심을 하게 되어지는데 이제는 어떤 마음이냐? 설령 자신이 아들이 아니라 더 이상 아들이 아니라 이제 종으로 산다 할지라도 그래도 아버지 집이 좋고 아버지 집에서 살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이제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때 아버지는요, 멀리서 오는 그 아들을 바라보고 보고는요, 정말 기뻐 정말 받아주시고 정말 잃어버렸던 않았던 이 아들을 위해서 또 크게 또한 잔치를 베풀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탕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탕자는 어쩌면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참 많은 분들이 이 탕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 집이 가장 행복하고 즐겁고 좋은 곳인데 그것을요 깨닫지 못하고요, 세상이 좋아서, 세상의 쾌락이 좋아서 세상을 행복을 쫓아서 살아갑니다. 자, 그래서요 정말 세상이 좋으니까 교회 예배도 한두 번 빼먹다가 나중에는 예배도 등한시하게 되어지고 결국 신앙을 버리고 세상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다가 삶의 어떤 큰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니까, 어떤 큰 위기상황을 겪게 되어지니까 비로소 아버지 하나님을 생각해내고 아버지의 은혜를 깨닫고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 들고 다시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탕자처럼 방황하며 살아간 이유는 아마 다양할 것이에요. 어떤 분들은요, 나 교회에서 목사님한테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자, 그래서 나 교회 다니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배우자나 아니면 가족의 반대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아마 있겠지만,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교회에 다니는 것보다 세상의 즐거움이 더 많기 때문에 교회를요 점점 이제 등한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히 물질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그토록 많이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제 저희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사실 물질 때문에 이제 교회를 떠나셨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왔던 그 모습을 저는 저희 부모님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과거 저의 가정을 이제 볼 때 저희 부모님들은 그 처녀 총각 시절부터 그 한 마을에서 한 교회를 다니시던 분들인데 이제 함께 이제 신앙생활을 했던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는 총각 시절에 그때 이제 젊었을 때 이제 청년부 회장도 하셨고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그래도 꽤 신앙이 좀 그래도 열심히 신앙생활 했던 그런 분들입니다.
자, 그리고 저희 할아버지와 할머니는요, 이미 오래전에 돌아가셨지만은 그 젊은 시절에 그 고향 동네에 선교사님이 계셨대요. 이제 외국 선생님 오셔가지고, 그때가 일제시대겠죠. 그때 외국 선생님 오셨는데, 자, 그분이 이제 전도를 하셔서 처음으로 이제 교회를 추적하셨던 그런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할아버지가 그 당시 땅 300평을 이제 교회에 이제 헌물을 하셨고, 그래서 그 당시 교회가 없었는데, 그래서 그곳에 이제 교인들이 손수 바로 그 300평 그 땅에 이제 교회를 손수 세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지금 저희 부모님의 고향 교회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어린 시절부터 저희 부모님들은 신앙생활을 하셨고, 그리고 성인이 되어서 이제 같은 동네에서 저희 아버지와 어머니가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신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저희 부모님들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지금도 전라도 강길이 굉장히 촌이거든요. 굉장히 촌인데, 어린 시절 제가 어렸을 때 얼핏 기억이 나는 것은 그 도로가 포장도 안 돼 있는 정말 그런 아주 촌동네, 그리고 자동차가 어쩌다 한번 지나가면 뭐 연기가 막 먼지가 나는 그런 동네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도 그렇지만 과거에는 얼마나 촌동네였겠습니까? 앞에는 바닷가가 있고 이제 그런 촌동네인데, 그때 이제 부모님이 어떤 생각하냐 하게 되면, 아, 이 시골 촌동네에 계속 살아봤자 비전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결혼하신 이후에 뭐 특별한 뭐 배운 기술도 없었지만 돈을 벌기 위해서 무작정 서울로 이렇게 상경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기술이 좀 없는 분들이 그래도 조금 육체적 노동을 하면서 조금 기술을 배울 수 있는, 있고 돈을 좀 벌 수 있는 데가 벽돌 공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벽돌 공장에서 좀 보수가 좀 좋은 편이니까 이제 그 벽돌 공장에서 두 분이 함께 일을 하셨고, 그리고 돈을 좀 아끼기 위해서 뭐 근처에 집을 구하지 않으시고 그 벽돌 공장에서 주는 단칸방에서 이제 생활을 하시면서 또 저와 제 동생을 낳고 그렇게 악착같이 돈을 이제 버셨습니다. 자, 그리고 마음속에 늘 꿈이 있었어요. 옛날 분들이 사실 많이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고향을 떠나왔지만 자신은 다시 고향에 다시 돌아갈 건데, 훗날 나이가 먹어서 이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많은 돈을 가지고 이제 고향으로 이제 금의향을 하겠다라는 그런 꿈을 가지시고 하루하루 정말 악착같이 열심히 사셨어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정말로 열심히 돈을 모으셨고, 한때는 꽤 돈도 많이 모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마 초등학교 1학년 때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이제 또 이제 벽돌 공장에서 돈을 많이 버셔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밑천을 삼아서 이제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 동생들 분, 저희 작은 아버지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육남매 중 장남이기 때문에 작은 아버지들이 되게 많으신데 그분들을 다 불러주셔가지고 아버지가 돈을 대시고 그래서 중국집을 하나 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실 완전히 이제 망했어요. 망해가지고 사업에 실패를 해서 모아둔 돈을 다 까먹게 되어지고 다시 벽돌 공장으로 다시 돌아갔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어린 시절의 저희 부모님들의 모습은 그 자식을 이렇게 잘 돌보시는 분들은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부모님이 뭐 자식에 대한 뭐 사랑이 없거나 그런 건 아닌데 좀 이렇게 표현도 서툴었을 뿐만 아니라 제가 기억하는 부모님은 그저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자식들의 교육이나 뭐 육아는 사실 좀 뒷전이었던 것 같고 정말로 돈을 쫓아서 정말 열심히 살아갔던 그런 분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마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저도 뭐 학교 끝나고 나서 사실 부모님 얼굴을 거의 뵌 적도 없고요. 항상 이제 새벽까지 일을 나가셔서 이제 오후에 일이 끝나면 오셨던 그런 기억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도 이상하게 물질이 모이지 않았어요. 그렇게 많은 돈을 벌었는데도요, 이런 저런 이유로 다 까먹고 다 잃어버리시고 저희 집은 늘 변변한 집 한 채 없는 정말 가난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저와 남동생이 있는데 꿈이 뭐였냐? 저는 2층 집에 한번 살아본 게 꿈이었고, 제 남동생은 좀 소파가 있는 방에 집에서 살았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를 해야 될 정도로 사실 뭐 내 방도 없었고 제 방도 없었고 단칸방에서 정말 오랜 세월을 우리는 살아가곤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 이유를 생각해 본다면 사실 깨닫게 되는 사실들이 많이 있어요. 특별히 무엇이냐면 너무 열심히 세상에 돈을 쫓아 살다 보니까 점점 예수님과 멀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언제부턴가 교회에 다니시지 않게 되었고, 또한 그리고 그 젊은 시절에 그 좋았던 신앙도 다 잃어버리고 마셨습니다. 저희 가정은요, 돈을 쫓는 삶을 살다 보니까 정말로 보수가 조금 좋다, 조금 높다라는 곳이 있으면 자꾸 이제 공장을 옮기다 보니까 이사를 참 많이 다녔어요. 제가 기억하지 않는 그 시절을 생각하면 이사를 더 많이 다녔을 건데, 그래서 저는 어린 시절 어떤 때 저한테 고향이 어디냐라고 하면 사실 내가 선뜻 어디가 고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장소가 사실 저는 없습니다. 전 그게 참 아쉬워요. 왜냐하면 뭐 계속 이사를 다니시니까 뭐 고향 친구가 없거든요. 뭐 전라도 강진이 사실 저의 고향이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사실 제가 그곳에서 뭐 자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린 시절 잠깐만 살았지 거기서 제가 뭐 자란 것이 아니어가지고 사실 그곳에 친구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멀어진 삶은요, 절대 행복할 수가 없거든요. 오늘 본문의 탕자처럼 그저 방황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탕자가 쫓던 이 쾌락은요, 절대로 그를 행복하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우리 인생들도요, 물질을 쫓는 정말 인생은요, 특별히 이 쫓는 물질도요, 내가 그 설사 그 물질을 많이 모았다고 할지라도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쫓으면 쫓을수록 우리들의 마음을 더 궁핍하게 하고요, 진짜 행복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 부모님께서 돈을 쫓던 그 시절에 사실 저희 가정은 그렇게 행복하지가 않았어요. 저도 제 기억에도 그렇게 집에서 뭐 기쁘고 즐거웠던 일들이 별로 있을 기억이 별로 나지 않습니다. 부모님과의 어떤 추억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저 굉장히 아쉬운데, 그래서 저희 부모님에 대한 사실 상처도 굉장히 많아요. 특별히 저희 아버지가 지금은 안 그러시지만 과거에 참 약주를 좋아하셨는데 이렇게 술만 드시면 막 폭력적으로 변하시는 아버지 때문에 정말 구석에서 제 동생과 함께 울던 기억도 있고 참 괴로운 기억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부모님이요, 그동안의 이 탕자의 삶을 다 정리하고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었던 그런 아주 큰 사건이 생기게 되어집니다. 이제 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있었던 이야기지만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 가정이 이제 평택으로 이사 갔던 해예요. 그래서 제가 2학년 겨울방학 때 아마 1월달쯤 이사를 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3학년이 되는 그 해였었는데, 그때 해 여름에 제가 뇌염에 걸렸습니다. 뇌염에 걸렸는데, 그때는 단순히 이제 감기 몸살이라 생각했지만 너무 몸이 안 좋아서 그날은 학교도 이제 빼먹고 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은 그날도 일하러 나가셨고, 이제 저는 이제 완전히 이제 의식을 잃고 이제 홍수 상태가 되었을 때 이제 너무 늦었죠. 그때 저를 부모님이 늦게 오셔서 저를 발견하신 겁니다. 그래서 저는 기억이 없으니까 사실 뭐 잘 기억은 나지 않지만은, 자, 일을 마치고 온 부모님이요, 이제 아예 의식을 잃어버린 이제 저를 이제 발견하셨고, 이제 동네 분의 어떤 그 트럭을 타고, 이제 들은 이야기예요. 트럭을 타고 이제 근처에 이제 평택시에 가서 거기서 제일 큰 병원에 이제 가서 입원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그 병원 측에서는 실질적으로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너무 늦었다는 거예요. 너무 늦게 왔다는 겁니다. 더 이상 살 가망성이 없으니까 이곳에 나가서 그냥 죽이지 마시고 저 멀리 뭐 서울이나 근처에 있는 서울이나 수원까지 거의 큰 대학병원을 빨리 가서 거기서 입원해서 치료를 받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어봤어요, 아버지가. 그러면은 이 아이가 옮기는 사이에 괜찮겠냐 했더니 죽을 수도 있다. 좀 가능성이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아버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 그러면 이 아이가 죽어도 좋으니까 여기서 치료해달라. 그리고는 이 아이가 죽어도 이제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는 것에 이제 사인을 하시고 서명을 하시고 이제 집으로 가셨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에게 이제 저를 맡겨놓고 그냥 집으로 가버리고, 어머니는 저를 간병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응급실에 이제 남아 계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 어떤 또 얘기를 했냐면, 이 아이가 죽을 것은 거의 100%인데, 그런데 설령 기적적으로 아주 기적적으로 살아난다 할지라도 이미 뇌가 다 망가져서 이제 정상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없을 거다라고 그렇게 이제 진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미 이제 가능성이 이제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 절망적인 상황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7일 동안 이제 혼수 상태에 있었어요. 근데 열이 너무 많이 나니까 열을 빨리 낮추기 위해서 급하게 이제 응급처치를 뭘 했냐면, 그 얼음이 채워진 그 유리관 같은 게, 아이를 넣을 수 있는 유리관 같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저를 넣어놨대요. 그리고 이제 병원에 얼음이 다 떨어지게 되어지니까 어머니가 이제 양동이 하나 딱 들고 그때 급하게 이제 오셨던 외숙모와 함께 이제 이 가게 저 가게 돌아다니면서, 그 당시 얼음 가게가 있던 시절이 아니니까 이 슈퍼 저 슈퍼 돌아다니면서 이제 얼음을 급하게 이제 구해러 이제 다녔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그런 날에 마귀와요 막 이렇게 싸운 적도 있었습니다. 응급실에 있었는데 제가 혼수 상태에서 막 잠꼬대 하듯이 막 고래고래 막 소리를 지르더래요. 너 마귀지? 저리 가! 저리 가! 이러면서 밤새 소리를 지르더랍니다. 나중에 또 이렇게 이제 말을 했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시면 하나님 심부름 잘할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깨어나게 되었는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요 그것을 다 보셨죠. 다 보시고 제가 하는 이야기도 다 들으신 겁니다. 아니 그때 저만의 그 부모님이 아니라 그 응급실에 있던 모든 분들이 그걸 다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기적도 깨어나게 되었는데, 지금 저를 보시면 아시지만은 제가 정신이나 몸도 이상도 없고요. 지금은 초등학교 3학년 때 하나님께 드렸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심부름을 잘하기 위해서 목사가 되었고, 이거 도우리교회 또 불러주셔서 하나님 불러주셔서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제 들었던 이야기인데 감사하게도요, 제가 살아나자 그 병원 측에서도 굉장히 좋았었나 봐요. 죽을 줄 알았던 아이가 살아나니까 그래서 의료진들과 직원들이 돈을 모아서 떡도 맞춰가지고 막 떡도 막 돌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모두가 기뻐하는 가운데 저는 새로운 삶을 마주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저희 부모님의 있었던 이야기지만 우리 신앙인들은요, 이러한 사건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소위 매를 맞는다는 표현을 해요. 하나님께 매를 맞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 옆에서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거든요. 근데 계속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자꾸 하나님께로 계속 한부터 자꾸 멀리 가려고 하니까, 상사처럼 자꾸 세상으로 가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물질을 뺏기도 하시고 뭐 건강도 뺏기도 하시고 뭐 어려움을 주시기도 하셔서 끝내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제가 바로 그 현장을요, 저는 어렸을 때 저의 부모님을 통해서, 저의 사건을 통해서 저는 많이 느끼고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지 아세요? 왜 하나님께서 매를 치실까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매를 치는 모습과 같습니다. 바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잘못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요. 한 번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를 우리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매를 드시기도 할 정도로요. 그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요. 다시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건 이후에 그동안 이제 하나님을 떠났던 저희 부모님은 어떻게 바뀌셨을까요? 자, 그 모든 일을 두 눈으로 다 보고 들으셨던, 경험했던 저희 어머니가 먼저 제가 다니던 교회에 이제 나오셨고요. 그리고 그 얼마 후에 저희 아버지도 다시 이제 술, 담배 다 끊으시고 이제 다시 신앙생활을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아버지는 연세가 이제 올해 78이시거든요. 그래서 연세도 많으시셨고 지금 원로 장로님으로 지금 고향 교회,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렇게 옛날 과거에 교회 건물을 이제 지었던 그 고향 교회 장로님, 원로 장로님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꼭 우리가 매를 맞고 나서 신나게 뭐 두들겨 맞고 나서 이제 두 손 들고 성부여 뭐 의지 없어서 이렇게 손 들고 주님께 나옵니다. 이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지금은 또 우리 하나님께 잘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신앙은요, 과거도 미래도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잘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우리 지금 우리 주님을 떠나지 말고요. 지금부터 우리 주님께 늘 기쁨으로 나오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어질 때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탕자의 삶은 절대 좋은 삶이 아니잖아요. 조금이라도 어린 지금부터 우리 신앙생활 잘하시고요. 그리고 참 행복과 기쁨 있는 우리 하나님 집에서 늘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중요한 것은요, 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늘 이해하고 그것을 헤아릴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이 바로 우리 아버지 마음에 합한 효자이고 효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아버지의 그 집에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첫째로요, 우리 아버지 집에는 용서가 있어요. 오늘 보신 말씀 20절, 21절 말씀 보게 되어지니까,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하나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요, 이 탕자와 같이 아버지의 재산을 허랑방탕하게 다 써버리고 돌아온 아들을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정작이 바쁠 거예요. 요즘처럼 인터넷 기사가 막 이렇게 딱 났다, 탕자의 사건이 인터넷 기사에 딱 났다 하면요, 그 밑에 악플들이 아마 어마어마하게 달릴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를 보고 측은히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측은히 여긴다라는 말이요, 헬라어를 보게 되어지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말을 쓰게 되어지는데, 이 말은 뭐냐면요, 도와주지 않으면 마음이 아파서 정말 견딜 수 없게 된 상태를 이야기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는요, 자신의 품위가 떨어지고 이런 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지쳐서 돌아오는 아들 이 탕자를 보자마자 정말로 그 아들을 도와주고 싶어서 정말로 이 아이에게 정말로 그 마음에 정말로 마음이 아파서 정말 견딜 수 없어서 정말 버선발로 그 아들에게 쫓아가서 목을 안고 입을 맞춰주는 바로 이 모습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과거의 모든 잘못을 다 용서하셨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사실 이미 다 용서할 마음을 가지고 이 아들이 언제쯤 돌아오나 하면서 늘 기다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멀리서 오는 것, 정말로 멀리서 오면 불구하고 한 걸음에 달려가서 그 아들을 맞이해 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시는 마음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며 절대 우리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바로 그분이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아버지 집에는 무엇이 있냐? 용서가 있고 또한 축복이 있습니다. 22절 23절 보게 되어지니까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좋은 옷은요, 당시 고대 근동 지방에 있어서 큰 영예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혔다는 것은요, 이미 아들의 죄를 용서해줬다는 것뿐만 아니라 아들로서의 모든 권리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손에 가락지를 끼웠다는 것도 비슷한 의미인데 아버지의 권한을 아들에게 위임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신을 신겼다는 것은 이제 너는 종이 아니다, 종이 아니라 네가 종이라도 될 거다라는 말을 왔을지 모르지만 종이 아니라 자유인으로서 아들로서의 그 권리를 회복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았는데 우리가 한국어 번역에는 우리가 살찐 송아지라고 되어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헬라어 언어를 보게 되지만 이 송아지 앞에 뭐라고 되죠? 톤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무슨 의미냐면 항상 앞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미리 준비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버지가 잡은 그 송아지는요, 아들이 돌아왔으니까 그냥 기뻐서 갑자기 송아지를 준비하라면서 준비했던 것이 아니라 아들이 집에 오기 전부터 이미 준비해 두었던 송아지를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된 한 인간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우리 아버지께서는요, 정말로 미리 정말로 준비하실 정도로 정말 너무 기뻐하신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미리 송아지를 준비해 놓은 것처럼 한 영혼이 돌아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하고요. 절대 딴 길로 가지 마시고 늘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988년에 있었던 그 아르메니아 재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당시 사망자가 3만 명이었었는데, 자, 그 와중에 아주 극적으로 구조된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 지진 당시에 그 아이는 학교에 있었는데 그 학교 건물이 다 무너져 버렸대요. 그래서 완전히 건물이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아버지도 이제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그리고 와서는 이제 미친 듯이 자네를 정말로 그것을 막 끄집어내면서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이제 구조대원 한 명이요, 그 모습을 보다가 옆에서 같이 일하던 구조대원이 이제 그 아버지를 만류합니다. 아버님, 유감스럽지만 아드님은 살아날 가능성이 없습니다. 고정하십시오. 저희들이 아드님의 시신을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자 그 아버지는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닙니다. 저는 제 아들에게 평소 약속을 했습니다. 아들아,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라도 아빠가 달려와서 도와줄 테니까 항상 용기를 잃지 말고 살아라 라고 약속을 했는데, 제 아들은 그 약속을 아마 지금 기억하고 지금 어려움을 이겨내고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구조대원은요, 도저히 아버지의 의지를 꺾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알고는요, 이제 그 아버지 옆에서 계속 많은 하루가 지나고 또한 14시간 더 열심히 이제 아버지와 함께 이제 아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뭔가 어렴풋이 아빠라는 소리가 들려요. 물론 아버지만 그 소리를 듣습니다. 자, 구조대원이 그것을 한참이다, 아니 잘못 들었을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버지는 그 소리가 아들의 소리다라고 확신을 하고는 정말로 열심히 이제 땅을 팠고, 그래서 그 소리를 따라 수색한 결과 소년을 이제 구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나중에 소년은요, 건강이 회복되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래요. 저는 아빠가 저를 사랑하고 약속을 꼭 지킬 줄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숨이 막히고 고통스러워 죽을 것 같았지만 끝까지 참고 기다렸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버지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끝까지 버티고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주님이 나를 항상 사랑하고 계시고 나와 함께 늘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고난도 있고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도 그것을 다 참고 이겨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된 자로서 가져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아버지에 대한 확신이에요. 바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끝까지 믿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도우심을 내가 확신하게 되어진다면 정말 우리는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기를 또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자기 마음대로 내가 막 살다가 정말 탕자처럼 내 자식 모든 재산을 다 말아먹고 정말 돼지 함께 주엄 열매를 먹던 그 배고프고 천대받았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당당하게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교제하고 하나님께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기를 우리 주님께서 먼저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언제나 어떤 때이든 절대 우리 주님의 품을 떠나지 마시고 이 땅에부터 영원토록 우리 천국에서도 삶이 끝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 땅에 살 때에도 그러시고 또 천국에서도 물론 그러시고 우리 하나님의 품 안에서 늘 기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